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자동차 앞에 보고 계시는 기아의 케이 파이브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요 기아 케이 파이브 향간에 들리는 소문으로는요, 뭐 양카다, 과학 오기다 이런 식으로 안 좋은 소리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눈여겨보실 점은요, 많이 팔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팔린다. 요 점을 눈여겨보셔야 되는데요. 완성도 높은 디자인에 합리적인 가격까지 정말 가성비가 너무 좋은 자동차를 오늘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준비한 중고차는요, 일 세대 일 점 오 세대 모델도 아닌 바로 이 세대 케이 파이브 자동차로 준비를 해봤는데 일 세대에 비해 어떤 점이 많은 변화가 이루어졌는지 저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크게 바뀐 포인트는요, 정말 잘생겨졌어요. 전작의 엠엑스와 에스엑스로 나뉘었던 디자인을 하나로 통합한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의 그릴은요, 케이 세븐의 디자인 요소 intaglio 그릴이라고 하죠. 한층 더 고급스러운 그릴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세대만의 아주 독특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자동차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국산차 뭐니 뭐니 해도 정비성이 굉장히 훌륭한 자동차지 않을까 싶은데요. 기아 레드밴버스, 자, 전국에 없는 동네가 없을 정도로 정비하기에는 아주 딱 좋은 자동차니까요. 저희 자녀분들이나 사모님들 아니면 사장님들 타고 다니시기에도 아주 좋을 만한 합리적인 가격에 나온 자동차인데요. 제원 옆에 한번 띄워드리면요, 이천십구 년식 기아 케이 파이브 노블레스라는 아주 높은 트림의 자동차로 준비를 해봤고요. 주행거리가 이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아주 신차급의 컨디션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소 아쉽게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고요. 조수석 도어 교체만 하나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저 세모 김 팀장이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판매할 금액 정말 미쳤습니다. 이 차 자체가 신차 출고가가 뭐 이천오백만 원 정도 그닥 비싸지 않은 중형 세단에 속하는 자동차인데요. 이만 킬로미터밖에 안 타고 가격 많이 깎았습니다. 천팔백오십만 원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산차 하면은 옵션, 옵션 하면 국산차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국산차에는 옵션이 굉장히 많이 자-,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해당 차량도 옵션 간단하게 추가적으로 어떤 게 들어갔냐면요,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유보 내비게이션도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터치 패널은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지만요, 폰 프로젝션으로 들어가면요, 안드로이드 오토, 미러링크, 애플 카플레이까지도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야, 국산차가 이런 점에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핸드폰 만지는 것 같아요. 디스플레이가 너무나도 조작감이 깔끔하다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콘솔 쪽 옵션으로는요, 각종 미디어 버튼, dual full auto 에어컨 기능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유에스비 단자와 aux 단자, 시거잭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열선, 드라이브 모드, 양쪽 열선과 통풍 시트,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그리고 파킹 어시스트 기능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쪽으로 보시면요, 핸들에도 크루즈 컨트롤 기능 장착이 되어 있고, 계기판은 슈퍼비전 계기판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계기판에 경고등 하나 없는 깔끔한 모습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운전석 시트를 B필러에 딱 맞춰놓고 시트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무릎 공간 미쳤어요. 헤드룸 공간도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여유롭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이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기 때문에 차가 그냥 신차예요. 보세요. 각종 신차 비닐도 뜯지 않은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 가능하셨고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뭐 소나타랑 비교들 많이 하시던데 저 같으면은 케이 파이브 고를 것 같네요. 자, 오늘 준비한 중고차 전작에 비해 굉장히 예뻐진 기아 케이 파이브 이 세대 모델 한번 알아보셨는데요. 신차 출고가 대비 이만 킬로미터밖에 안 타고 감가가 너무나도 많이 된 녀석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게 매일매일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